솜이, 너네들 뭐야 이거? 해초 모여야? 해초 모여?
거기 다 왜 가?
어? 뭐야 이거 우리 집에
야, 니네 뭐해? 여기 지금 몇 마리가 있는 거야?
언제 이렇게 들어온 거야?
루나, 깡이, 솜이 여기 셋이 다 있어, 여기?
쟤 좀 봐. 멈췄어. 자기도 가야 된대.
너도 와야 돼? 참여해야 돼, 여기? 뭐 재밌는 거 없나? 왜 다들 여기 모여있지? 나는 빠지면 안 되는데. <laughs>
이게 뭐해?
너네는 여기가 뭐가 그렇게 좋아?
너네들 본부야 여기가? 뭐야 너네? 요 와중에도 솜이랑 깡이 봐봐. 내외.
이 와중에도 솜이는 깡이를 쳐다봐주지 않고 있어. <laughs> 생각보다 노잼이거든. 되게 재밌는 건 줄 알고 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재미가 없어가지고 여기 계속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이야.
응. 왜 다들 앉아만 있어요? 이런 거야?
여기 뭐 재밌는 거 있다고 소리가 들려서 왔는데 다들 앉아만 있고 있고 완전 노잼이구만.
이거 내가 애들을 다 빨리 꺼내는 방법을 알지. 한 마리. 자, 안 나와?
솜이 간다.
엄마.
안 속지. 나는 그런데 속지 않는다고. 여기까지 던져줬습니다.
어? 왜 안 오지? 났어.
왜?
진정한 대마왕이 오고 있어. 끝판왕이 오고 있어.
어?
끝판왕이.
솜이 지금 나와서 먹고 있어. 얘네는 여길 너무 좋아하거든.
빵이까지는 해결했고
지금 루나 혼자 남아있습니다.
이제 향숙이만 네가 해결하면 돼.
얘는 안 나와. 어? 향숙이 나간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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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고 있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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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애들 다 내보냈다.
얘 지도 다 나오니까.
다 나오니까 뭔 일 있는 줄 알고 또 재밌는 거 있는 줄 알고.